삼성테크노글라스 회사 이름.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폭스 유리 만들어요.
어, 아, 그래요?
예. 삼성테크노글라스 티비에는 제가 대표 이사예요.
제가, 그래가, 어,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유튜브 들어가 볼게요.
우리 선생님 무슨 일 하시는데?
저는 공직을 한 삼십오 년 하다 퇴직하고 십, 십사 년 전에 아들 일, 아들, 작은 아들 일 도와주고 있어요. 벌써 한 십 년째 도와줘.
<laughs> 작은,
근데 요즘 뭐 쇼핑몰이 잘 안, 안 되잖아, 요즘 경기가.
어, 어. 아, 쇼핑몰 도와주고 있어요?
뭐 중국 거, 화웨이 거 갖다가
예.
시판하고 그러는데
잘 안 돼요?
요새는 많이
어.
돈 된다 그러면 다 덤비니까 경쟁력도 떨어지고.
예. 요새 경기가 저도 제조업인데 그렇게 좋지는 않아. 다 안 좋아. <laughs> 아니, 제가 연세를 여쭤본 거는 그렇게, 그렇게 안 돼 보시, 보이셔. 저기 얼굴이 칠십 대 중반이 아니고,
아까 내려오다가 이렇게 대화를 살짝 나눴는데 연령 저하고 비슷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이 칠십칠 세야. 나보다 두 살이 많아.
오, 오,
거기 돼지집 문제지 않아 호랑이
오. 네, 그분도 이렇게 매주 다니신대요?
그분은 뭐 공룡 능선까지 타는 거 보니까 자기가 공룡은 내 삼십 대 때 직장에 그 산악회 애들하고 다닐 때 공룡을 한번 다녀봤는데 거기 아주 힘든 코스거든.
어, 어, 어. 저는 육십이거든요.
아유, 힘들어.
제가 매주 다녀요, 매주.
어, 그럼 한참.
<laughs> 사진 찍고, 이렇게 유튜브 찍고 그래요.
그리고 뭐, 하고 싶은 일 있으면 육십 대 때 막 시작해야 돼.
예, 예.
금방 십 년 가요.
그러니까 저는 자꾸 기록을 해놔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내 등산하는 거, 다 기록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요.
음, 음.
기록 안 해주면 누가 압니까? 그리고 시간만 지나버리면은 아무것도 없어. 내가 이제 칠십, 팔십 대에서 육십 대 때 설악산 천불동 계곡 갔다 온 이야기, 그 내가 어디, 어디, 어디 가서 그걸 알 수 있어. 이렇게 저 동영상을 찍어 놓으면은 알 거 아니에요. 그 유튜브를 이제 한지 한 일 년 됐어, 일 년.
어,
그래가지고 명함을 돌려가지고 구독자가 지금 육백 명이 넘었어요.
어이구.
이제
이제 한 명이 들을 겁니다, 더.
<laughs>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아, 네, 네, 수고하세요. 예.
비가 올라 그러네. 지키나? <laughs> 비가 올라 그래. 어. 이렇게 쉬엄쉬엄 가가지고 언제 가나?
아, 렌즈가 이십팔에 삼백 진짜 좋은 렌즈다. 이거는 영 형편없다, 나. 아, 나 이제 이, 이 렌즈가 진짜 마음에 안 드네. 계속 수리를 보내놨으니까 어쩔 수 없이 찍긴 찍는데, 거리가 얼마야? 일 미터. 거의 이 미터 떨어지고 있어. 무게가 안 줄어들어요. <laughs> 무게가 안 줄어들어. 응? 무게가 줄지를 않아. 왜 안 줄어들지, 지금? 왜 안 줄어들지? 아.